42.3km로 오늘 하루 시작. 오늘은 엄마랑 등산 가는 날. 제가 저번에 선스틱이랑 선스프레이 엄청 많이 뿌린다 했잖아요. 오늘도 선스틱 선스프레이 샤워로 등산 시작. 인왕산 왔어요. 저 여기 처음 와봤는데 진짜 등산 초보분들한테 완전 추천. 왜냐면 일단 넉넉 잡아서 1시간 안에 정상 도착 완전 가능이고 등산로도 진짜 쉬워요. 가는 중간중간 view도 진짜 예쁘고 딱 등산한 기분 내지만 그렇다고 찐 등산처럼 엄청나게 힘들지도 않은 완전 가성비 등산. 전 정상이 이렇게 가까울 줄 모르고 진짜 정상 100m 전에서 간식 먹고 쉬고 다 했어요. 근데 몇 걸음 가니까 정상이라서 놀랐어요. 내려오다 보니까 저런 한옥도서관도 있고 완전 힐링. 통인시장 있길래 바로 들어가서 구경하는데 완전 찐들만 가는 것처럼 생긴 지하주차 있길래 가봤어요. 전 저 사인들 연예인들 사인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일반 사람들이 쓴 거였어요. 엄마는 막걸리 한잔하고 시메사바, 동태전, 그리고 홍어회 저 첫도전해봤어요. 저 안 먹어본 음식 도전하는 거 진짜 좋아해서 먹었는데 전 아직 초딩 입맛인가 봐요. 홍어회는 남겼어요. 첫 입은 괜찮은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 꾸리한 맛 올라오는 게 좀 못 먹겠더라고요. 나중에 꼭 재도전해볼 거예요.